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핵심만 기가 막히게 전달하는 기가찬 LTE 뉴스의 강성범.
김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은 달개해죠. 다산과 풍요의 상징인 달개해에는
일단 닭들부터 살립시다.
다음 소식입니다. 달개해를 맞아 활동이 기대되는 닭띠 정치인들 궁금하시죠?
아니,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최선을 다해 막겠다던 조류독감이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살처분할 닭이 삼천만 마리를 넘어설 것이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닭이 살처분됨에 따라 시중에는, 따라서 빵집에는, 언제나 한결같은 정부는
달걀이 없다. 빵이 없다. 답이 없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교수들이 뽑은 올해의 사자성어는 군주민수라고 합니다. 군주는 배고 백성은 물이라는 뜻으로 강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화가 나면 배를 뒤집어 버릴 수도 있다라는 뜻인데요.
와, 윗분들은 알고 있었네.
뭘 알아?
항상 국민들을 물로 봤잖아요.
다음 소식입니다. 씨이오분들 야근할 때 직원들에게 힘이 솟는 한마디 알려드릴까요?
야근 수당부터 올려줘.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새 달력의 중요한 날들 체크하셨나요? 꼭 체크해야 할 날은 부모님 생신, 결혼 기념일, 그리고
대통령 투표하는 날.
그렇지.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혼자 먹는 밥, 혼밥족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형편이 넉넉지 않은 젊은 층들이 먹는 혼밥은 컵밥, 여유 있는 삼, 사십 대가 먹는 혼밥은 초밥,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했던 돈 많은 분들이 먹는 혼밥은 다음 소식입니다.
콩밥!
요즘 화제가 되는 이슈를 사진과 함께 분석해드리는 숀석희의 포토브리핑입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뉴스방의 숀석희입니다. 포토브리핑 오늘의 키워드는 시작입니다. 제가 일곱 살 때 처음 시작했던 아이스 깨끼, 아유, 엄마한테 개맞듯이 맞아가지고 아이 논점이 흐려졌습니다. 죄송하고요. 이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새해 시작을 술자리로 채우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술을 많이 마시고 완전히 취한 상태로 이렇게, 아이고, 이건 진짜 개만 취네요. 예, 그래서 금주 결심을 하고 또 금연을 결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정부에서도 담배갑에 끔찍한 사진을 붙여서 금연율을 올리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생각만 해도 끔찍한 사진을, 어휴, 어휴, 최순실 이거는 담배를 더 피우겠는데요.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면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의 뜻을 절대로 굽히지 않고 심지어는 욕을 먹더라도 자신과 친한 사람들을 끝까지 지켜주는 이런 사람이 이완영 의원, 아유, 이분은 너무 티나게 지켰고요.
예, 그리고 친한 사람들과의 술자리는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잔을 부딪히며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아니 근데 이거 이완용 씨랑 최순실 변호인이 왜 같이 있을까요? 이건 잘못됐고요. 예, 포토브리핑 오늘의 노래는 국정조사를 받은 사람들을 위한 우리 가수 김건모 씨의 노래입니다. 지금도 나 핑계를 대고 있어. 포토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끝났고요. 여러분, 설마 했던 소문이 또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연예인들의 명단을 작성한 문건이 드러났는데요. 그 문건의 이름은 정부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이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사람들은 뭔 소리야?
블랙리스트, 인내력 테스트, 피아니스트, 미, 미, 미친 거예요.
뭐해?
미쳤다고요.
오, 괜찮은데? 이 블랙리스트에 오른 연예인들의 명단이 자그마치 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와, 그럼 내 이름도 올라 있겠네.
야, 네 이름을 알아야 올리지.
지금까지 김일희와 함께한 LTE 뉴스였습니다. 안녕!
안녕!